평화를 바라시는 주님, 이 나라 이 땅에 잃어버린 평화를 되찾게 하소서.
평화를 바라시는 주님, 이 땅에 평화로운 나라를 이끌어 주소서.
한 핏줄 한 결이면서도 서로 헐뜯고 싸웠던 저의 잘못을 깨우쳐 주소서.
분단의 깊은 상처를 낫게 하시고 서로 용서하는 화해의 은총을 내려주소서.
평화를 바라시는 주님, 이 나라 이 땅에 잃어버린 평화를 되찾게 하소서. 온 교회가 주님을 믿어 이 땅에 주님의 나라를 이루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사람들 중에서도 유독 아픔과 상처가 많은 사람이 있듯이 또 나라와 민족에도 유독 상처와 아픔이 많은 그런 곳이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그런 경우가 아닌가 싶습니다. 민족의 비극이라고 할 수 있는 동족 상전의 비극이라고 하는 6.25 전쟁, 한국 전쟁이 우리에게 깊은 상흔을 남겼습니다. 전쟁이 끝난 지 70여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상처는 계속 덧이 나고 또 아물지 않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아픔에서 벗어나서 치유되고 건강해지길 원하시지만 우리가 그 하느님에 응답하지 못해서 계속 그 상처가 덧이 나고 또 더더구나 해집는 그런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우리 모두가 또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사람이 하느님께로 마음을 돌려서 회개해서 평화와 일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바라는 평화가 하루빨리 올 수 있도록 이 미사 저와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였다. 이 모든 말씀 곧 내가 너희 앞에 내놓은 축복과 저주가 너희 위에 내릴 때
바오로의 에베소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의 입에서는 어떠한 나쁜 말도 나와서는 안 됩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은 이 땅에서 마음을 무엇이든 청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맞습니다. 언젠가 사람과 동물의 공통점과 차이점이 뭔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람이든 동물이든 서로 싸운다는 점에서는 차이가 없어요. 근데 왜 싸우느냐는 이유를 따져보면 다른 점이 있습니다. 짐승들은 먹이나 번식 때문에 서로 싸웁니다. 생각의 차이 때문에 싸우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생각과 신념이 다르다는 이유로 서로 싸울 뿐만 아니라 죽이기까지 한다는 거예요. 남과 북은 생각과 사상 차이 때문에 1950년 동족상잔의 비극을 겪어서도 70년 이상 적대 관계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중간중간 화해를 위한 대화의 시도가 있었지만 오래가지 못하고 다시 갈등 관계로 되돌아가기를 반복했습니다. 현재 상황은 남북 간 대립의 먹장구름이 잔뜩 낀 형국입니다. 작은 희망도 보이지 않아서 가슴이 참 답답하기만 합니다.
민족의 화해와 일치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 민족이 겪은 다양한 역사적 사건들과 분주한 일상은 한반도의 상황과 하느님 평화에 무관심을 갖게 하였습니다. 하느님 앞에서 증오와 미움만으로는 새로운 관계를 가질 수 없는 저희에게 민족의 화해와 일치를 위한 평화의 예언자가 되는 은총을 허락하소서.
전능하신 아버지, 저희는 아버지의 이름으로 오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나이다. 성자께서는 인간을 위한 구원의 말씀이시고 죄인들에게 펼치는 손이시며 저희를 평화로 이끄시는 길이옵니다. 아버지, 저희가 죄를 지어 아버지에게서 멀어졌으나 아버지께서는 저희를 이끄시어 성자를 통하여 아버지께 돌아와 화해하고 서로 사랑하게 하시려고 저희를 위하여 성자를 죽음에 넘기셨나이다. 아버지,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신 화해를 기리며 이제 저희가 간절히 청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성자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저희는 그리스도의 명을 받들어 이 신비를 거행하나이다.
6.25 전쟁의 종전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주님, 화해보다는 갈등이 더 익숙한 저희 민족은 한 핏줄 한 결의이면서도 서로 헐뜯고 싸우고 있습니다. 순교 성인들의 정고를 통하여 비오니 한반도에서 종전이 선언되고 평화체제가 실현되는 은총을 허락하소서.
시간과 역사의 주인이신 아버지 하느님, 당신 자녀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주님의 자녀들이 예물을 바치며 청하오니 이 사랑의 성사가 저희 민족을 하나로 묶어주고 이 성사의 힘으로 저희가 가진 것을 나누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주님, 이 나라가 지금은 남북으로 갈라져 쓰라린 시련을 겪고 있으나 주님께서는 불가능을 모르시며 흩어진 이들을 하나로 모으시니 주님의 오묘한 섭리로 저희 민족 통일의 희망을 키우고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마침내 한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도록 이끄시나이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온갖 은혜의 원천이신 하느님께서는 이 성물의 하루하루를 평화롭게 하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소서. 온갖 시련에서 언제나 여러분을 보호하여 주시고 전능하신 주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하시고 그 기쁨을 하소서.